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9월 28일 오전 10시 15분입니다. 업비트 차트 기준의 리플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리플 1시간봉 차트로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은 뭐 어제 올려드렸던 분석은 일단 틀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었던 관점 기준으로 만약에 나오셨던 분들은 일단은 다 본절로 이제 나오셨잖아요. 어제 기존 대비 이제 타점이 좋아가지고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채널 이 하단 부분을 뚫는 신용을 한다 싶으면은 이제 안전하게 손절 사인까지 보내드렸었는데, 일단은 본절로 모두 다 잘 나오신 상황이고, 자, 추가적으로 빠지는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우리는 다 회피를 했습니다. 근데 일단 현재 차트 무빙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 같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은 일단은 추가적으로 저점은 계속 뚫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어차피 지금 이게 피보나치 기준으로 되게 애매한 위치에 지금 껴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상. 자, 우리가 피보나치를 다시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번에 추가적인 하락이 어떤 부분에서 멈췄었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618 구간을 터치를 한 건데, 다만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RSI가 조금 더 회복된 상태에서 가격은 조금 더 빠지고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V자 반등을 지금 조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여기서 바로 올라가려면은 뭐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그리면서 패턴을 그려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매물대가 확실하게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 관계로 이렇게 뭐 폴링 웨지로 시간 끌면서 질질질질 세대가 올라간 이런 그림이 아니라 오히려 double bottom이나 혹은 강력하게 밑으로 한번 쏟았다가 휩소 모양으로 바로 위쪽으로 다시 튀어버리는 이런 그림이 사실상 그림상으로는 조금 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 한 번 더 추락 지점에서 이제 RSI 확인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매수를 좀 진행할 위해서 사인을 따로 보내드릴 그럴 계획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이제 본인이 손절해야 될 때, 그리고 매수해야 될 때, 자, 이런 거 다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게 되신다면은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자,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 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거의 부동의 1위죠. 뭐 그 거래량 자체가 빠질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은 뭐 이전에 슈팅 올라왔던 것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빠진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변동성이 굉장히 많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리플로 요즘 수익을 엄청나게 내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장이고 이런 거래량일수록 여러분들 유동적으로 빨리빨리 대처를 하셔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장은 이미 긍정적인 신호 이제 차트상에서 다 보내주고 있어요. 그거 잘 확인하시고 저랑 같이 안전하게 수익 많이 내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문자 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다만 제가 항상 걱정하는 게 이렇게 제가 뭐 따로 이제 금전적인 걸 요구하지 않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영상을 보고 뒤늦게 대처를 하거나 그렇게 뭐 관점을 공유받는 거 좋긴 좋은데 밑에 번호로 연락을 주신 다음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이나 유동적인 대응할 수 있게, 자, 이런 식으로 대응하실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밑에 번호로 문자 주셔도 비용 발생하는 거 전혀 없고요. 제가 돈 달라 소리도 절대 안 합니다. 물린 종목도 상담 받으시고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매매 타점 다 잡아드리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일단은 위쪽에 제가 그려놨었던 이 채널의 관점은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런 관점으로 봐야겠죠. 이거를 깨 부수고, 자, 우리가 이전에 그려놨었던 이 밑에 저점으로 이런 채널 향해서 그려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차라리 이거를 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끝까지 당겨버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리플이 만약에 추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열려있는 관점상으로는 0.5 구간까지 추가 하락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구나. 그럼 우리가 매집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 이 사이에서, 이 라인 사이에서 0.5와 618 구간 사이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를 하면서 평단가를 조정할 필요성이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시면 좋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뭐 1차 뭐 매수, 2차 매수, 그리고 마지막 3차 매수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 관점이 깨지거나 하면은 다시 한번 좀 아쉽죠. 손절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우리가 손익비가 좋은 싸움을 계속 계속 걸어볼 필요성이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제가 계속 손익비를 걸면서 매수에 지금 집착을 하고 있는가 뭐냐면은 이전에 상승했던 상승 파동 대비해서 이번 조정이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만약에 이 라인까지 떨어졌었고 이제 만약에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만 봐도 우린 42%에서 45% 정도, 약 50% 정도의 추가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사실상 손익비 마이너스 한 5% 정도 걸고 우리가 50% 딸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자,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거 약속드리겠고요. 최고의 기회비용으로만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손익비 좋은 자리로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좋겠고요. 그리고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별도 비용 없습니다. 자, 무료로 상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매매 자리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